삼촌, 안녕하세요.
아유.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예.
삼촌, 이거 뭐, 뭐과 이거는?
내 여태까지 살아온 그 일생기주야. 내 세 살 적에 어머니, 아버지, 숙백부 다 생이별해서 할머니 품 안에서 세 살 적부터 살았거든요. 할머니 말만 그러면 지금 나 눈물이 나. 그래서 내가 하여간 어릴 적부터 자라온 걸 내 기, 기를 하겠다, 기비를 하겠다. 이젠 할머니 생각해서 나도 나이도 들고 하니까 할머니 신발을 물이라도 치료를 며느리 하나 해드릴까요? 손주 며느리를. 나주 김씨 나영 동갑에 참 아내를 만나서 중가인이 만나가지고, 예, 중매를 만나서 군대에 있는 때 결혼한 거라.
중매로 만나서.
제대하면은 가정을 돌아보고 친척을 돌아봐야겠다.
음. 음.
다음엔 부락길에 어떤 일이든지 마다하지 않고 하겠다. 한 것이 청년회장으로 시작해서 우리 동네 이 참 별의별 책임을 다 했어요. 선공후사라는 수로를 걸고 집에는 나중에 선공 먼저 공리를 먼저 해야 된다.
음.
나는 외지로 가서 술만 처먹으면 어? 돌아다니고 외부 일만 보고 하니까 우리 집에 탈망이 가버렸어.
음?
우리 아내가 오십세, 오십세 세에 가버렸어.
아이고, 일찍, 어머, 일찍 돌아가셨구나.
예, 그때 위암으로. 팔십오 년도에 그 대사를 만나고 팔십칠 년도에 목장 소송이 들어온 거라. 목장조합이 백사십오 명인데 그게 분할 등기가 후손 명의로 안 됐어.
아, 그거를
저희가 장손이 내 몫이다 해서 그런 쪽으로 해서 어, 소송을 제기한 거라.
할 수 있도록?
그게 여섯 가지나 됐어.
아이고.
그때는 광주 고등법원이 제주도 안 온 때라.
예, 예.
광주에 있는 때. 걔는 광주 가서 잠자면서 아버지 제사 못 보고 잠자면서 해서 나 한 십 년 동안 해서 다 승, 예, 승소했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겨서, 이겼어.
아내를 잃은 슬픔도 다 추스르지 못하고 마을을 위해 매달렸던 목장일. 그만큼 마을 목장은 삼촌에게 남달랐습니다. 목장 조합장을 하면서도 여기저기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는데요.
저 산심이 오름 주위에는 부릉이,
부릉이?
부릉이.
예, 부릉이, 숫새,
응. 아, 부릉이, 부릉이.
아, 부릉이. 아, 나 그래, 스세,
어,
<laughs>
스세.
어, 수, 숫새 놓고 저 서쪽에 있는데 거기는 암새 지르고,
부릉이. 예.
어.
소, 맞아.
예, 예, 나눠서 그렇게 해서 여기 있을 때는 물이 소가 이 물만은 모자라니까
나눠서 길렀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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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육 년도에 나가 조합장한테 이시설 저 어선생물 이시설 가는 파이프
음, 음. 수원지가 생겼을 때.
음, 음.
이만한 거 구멍 뚫어 가지고 이래 수도를 연결해서 이래 흡수장을 만든 거라고. 막 세우는 흡수장을.
우리, 우리 눈에는 그냥 허 벌판입니다.
어,
삼촌 보이는 구석구석에는 모든 또 이야기들이 다 숨어 있네.
에, 에. 저 어디 우리 할망이 이 목장을 지키고 있어.
응. 할망이요?
어, 우리 할망.
할망 돌아가셨다고 하잖아.
어, 저기 뭐,
헉, 무덤이 이게
아,
저기 뭐.
산이 있어요, 그런 저기?
아 여기 저 우리 저, 저 여자 삼촌, 여자 삼촌 묘가 여기 목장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 삼촌. 어, 아, 그럼 한번 가보자.
<laughs>
여자 삼촌 인사하러 가요.
여보,
삼촌 왔습니다.
넘어가다 그냥 틀렸어. 오랜만에 왔어. 뭔 정으로 그래. 고맙습니다.
뒤늦게 깨달은 아내의 사랑. 삼춘은 늘 그것이 아쉽습니다.
당신 산때 사랑합니다는 말 못 걸었는데 오늘 사랑합니다.
네. 아이. <laughs> 네.
이제 나 죽으면은 화장영원에 저, 저 어디고 어선생 앞에 국립묘지에 갈 거죠.
거치. 음, 음. 음. 같이? 두 분 같이?
예, 같이.
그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거네.
예,
다시 함께할 그날을 꿈꾸며 그때는 두 분 꼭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제는 목장이 없어져 버린 마을도 많고, 그래도 삼촌 덕분에 이 고성은 공동 목장을 또 지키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우리 선인들이 뭘까지 공부돼가지고 돈 내놓고 밭 내놓고 하면서 목장을 만들었는데 내내 자손 후대까지 지켜줘야지.
음.
어?
음, 맞아.
임시 돈이 아깝다고 해서 팔아먹으려고 하면은 그 보람이 없단 말이야. 어?
음.
자기 농장도 팔지 말고 놨다가 후대 자손들에 물려주는 거와 마찬가지로 이 목장도 후대에 물려주는 거예요.
음. 삼촌 고마워요. 삼촌 덕분에 이렇게 공동 목장이라서 저도 와서 마음껏 이 앞으로 와서 몰처럼 뛰어놀다 갈게.
어.
예, 뛰어다가 <laughs>
심심하면 와가지고. <laughs>
저쪽에 보면 그 옛날 목감 숙소가 있어요. 옛날
오.
막사 막사.
뭐 목감, 목감 막사가 살, 살았던, 예, 어, 뭐 우리는 여기,
몰태우리들이 살았더니.
그것도 나가셨어.
어머.
어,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지금 그냥 방치되고 있는데 그분도 같이 좀
아년이 줘서 아년이 줘서.
어.
해서 좀 보존도 좀 하고 그 목감 했던 역할, 어, 그런 목감의 생활사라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어, 정의가 필요할 것 같아 보니까.
할 일이 많으십니다.
<laughs>
<laughs>
예전엔 농사를 짓기 위해서 꼭 필요했던 말과 소. 태우리는 집집마다 있던 말과 소들을 맡아 목장에서 돌보는 일을 했는데요.
그전엔 다 돌아가방들 해놨는데 이제 목감을 일 년이면 일 년 딱 맡겨보는 거라.
음, 음. 음,
쇠를 감시하라고.
응.
그래서 삭 밟, 보리로 삭, 삭 밟고.
음.
쇠 헛머리에 보리가 대성 두 대면 두 대, 석 대면 석 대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그럼 저기서 먹고 자고 숙식을 하시면서 일하셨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지. 예.
근데 지금 여기가 길이 험해서 갈 수가 없게 됐다. 예, 이렇게 안에서 구경을 할 수 없으니까 감독님만 갔다 오시죠.
예. <laughs>
<laughs>
오랫동안 방치됐던 길을 천천히 뚫고 가봅니다.
우와, 감독님만 보내려고 했는데 <laughs> 왔습니다. 어이구야. 아이고 시원하다. 이곳이 바로 제주 카우보이들이 <laughs> 어, 일을 하고 추위를 달래고 이 마을의 말과 소를 돌봤던.
어. 어.
아,
어, 내가 들어서지 않으니까 완전 이게 엎였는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이야. 네, 한번 들어가면 먼저 가세요.
그죠? <laughs> 제가
<laughs> 길을 개척해 놓으시면 저는 이장님의 뒤를 따라가겠습니다.
제가 제가 한번 들어가, 제가 한번 이게 어떻게 한번 가볼게요. 지금.
조심하세요. 뱀 같은 거 있으면 있다고 말해주시고.
아.
<laughs> 우와, 가시가 있어, 가시.
까지존이에요.
저도 군, 아이고, 아이고. 우와, 가시질. 우와, 여기, 여기 나 이사, 이사 올 수도 있시크라.
이 삼, 삼촌이
헉, 우와, 아궁이도 있고 다 있어. 와, 안 왔으면 후회할 뻔.
삼촌이 왔으면
오, 대박. 감독님, 보세요.
어, 이렇게
야, 이 도마 있고 국자, 국자 있고 시간이 멈춰 있어.
도마 도마 같은데.
아담한 방까지 갖춘 작은 집. 태우리들은 이곳에서 그때 어떤 시간들을 보냈을까요?
지금 보면 상당히 좀 풍경이 목가적인 풍경이고 그러는데 그 당시는 이게 좀 벌판 아니 혼자 혼자 이렇게
네. 허벌판에 나 혼자 여기서 뭐 해무신고 <laughs> 이런 생각 들을 수도 있겠다.
예, 강심장 아니면 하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멋진 그 그래서 제가 말태우리 덕후입니다. 또 뭔가 되게 멋져요. <laughs>
목장 산책을 마치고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삼촌의 집을 찾았는데요.
예, 삼촌 집 좋다. <laughs> 실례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니,
아, 저기 앉아도 돼요? 오, 이야, 야, 베개맡에서부터 벌써 눈에 띄는 <laughs> 이거, 이거 자기 전에 옆에 이렇게.
재판할 때 이거 다 쓴 거고.
삼촌, 근데 이런 거를 왜 계속 보관하고 계세요?
글쎄 뭐 해나가 던져보지 던져보려 싶은 생각은 없어 보관해.
아, 던지지 못하는 병에 걸리셨구나.
예.
<laughs>
이거 이거 통지표기.
아!
이거 일제 때 이거 일 학년 때 일본 말로 이거 상자받 이게.
때문에. 어, 이거, 이게 성적표예요, 삼촌?
이거 이거 수, 어, 이거 소화 소화 십구 년.
상장. 제일 학년. <gasps> 쇼와 십구 년이면
어. 이거 일 학년 때 나 열한 살 때.
천구백사십 몇 년인데? 예.
그래서 이, 그, 이 본연은 일, 일제 때 어, 가려면 이거 이거 제, 지은 거예요, 이게.
아, 가네모토.
이 호, 어.
여기다가 이거를 딱 넣었구나.
예.
일본 할 때 본자를 딱 넣어가지고.
예, 예.
이야, 진짜 아이들 것도 다 있어.
이거 다 해야 될까? 음.
이거 뭐예요? 삼촌 보충 수업비 사, 오월분. <laughs> 이거 뭐야? 조, 오현중학교장 천구백칠십이 년.
그 큰 아들.
<gasps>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천 원. <laughs>
볼수록 신기한 그 시절의 기록들. 삼촌의 수집품들을 찬찬히 보고 있자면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합니다. 일제강점기에서 현대, 그리고 최근의 이야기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데요.
아내분 돌아가셔서 오늘 아까 우리 산에 가서 인사도 하고 왔지만 아내분한테 이제 살아생전에 약간 후회가 되는 그런 건 있어요. 이렇게 할 걸.
그래, 많지요. 술도 좀 덜 먹고,
음.
아내 말도 좀 잘 들을 건데, 술 먹을 땐 아내가 뭐 해도 필요 없어요.
음. <laughs>
<laughs> 앞으로라도 젊은이들은 결혼해, 결혼해서 절대 부부가 싸우지 말고 언제나 마누라 말만 남자가 들으면은 <laughs> 가정이 화합하고.
음. 힘든 일이 닥쳤을 때. 음. 부자 삽지 말고. 음. 진짜 삶에 여러 가지 일이 닥치셨을 때도 삼촌 진짜 꿋꿋하게 그 직면하면서 오늘까지 살아온 그 용기에 그리고 그 지혜와 그 힘에 삼촌 정말 제가 모두를 대신해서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삼촌 박수! <laughs>
구름에 달 가듯 흘러온 구십여 년의 세월. 고비 고비마다 흔들리지 않고 지켜온 김세호 삼춘의 인생을 존경합니다.
걷다 보면 바다를.